봉크코인 홀더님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드는 코인 요정입니다. 현재 봉크코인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 같았지만 거래량 실린 음봉과 함께 이런 조정이 나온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많은 분들이 고민이 많으실 수밖에 없는데요. 현재 가격에서 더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의문점이 들 수밖에 없죠. 하지만 저는 단기 목표 가격 여러분들과 0.055원 정확히 타겟을 한 만큼 그 다음 목표가 이 신고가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신고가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곁에 있으니까 너무 큰 걱정 하지 마시고, 현재 이런 하락이 나오는 이유가 제가 어제도 이 트럼프 지인의 지갑을 살펴보니까 이번에는 비트코인 하락에 하나로 4,500억 가까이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 지갑은 현재 트럼프 지인의 지갑으로서 이런 베팅을 했다는 것은 무언가 의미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했기 때문에 우리가 리스크를 함께 가이했다고 볼 수가 있죠. 비트코인이 하락하게 된다면 알트코인들도 동반 하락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 여러분들과 보수적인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고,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서 여러분들이 놓치셔서 많이들 아쉬울 거예요. 하지만 여러분들 전혀 아쉬울 거 없고 현재 구간은 단기적인 조정일 뿐이지 다시 한 번 더 눌림목 타점을 통해 여러분들과 30%에서 50% 수익률 전망하고 있습니다. 제가 정말 중요한 내용 한 가지 말씀해 드리자면, 현재 여러분들이 늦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. 제가 7월 초에도 연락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고 7월 14일에도 지금 너무 늦은 건 아니겠죠? 저랑 함께 부자 되고 싶어서 부자라고 연락을 주셨는데 제가 봉크코인 매수 가격 추천드리고 보시는 것처럼 0.0368원에서 매수 신호군 나가고 그리고 0.055원에서 매도 신호 나가며 수익률 약 50%를 달성을 했습니다. 또 여러분들이 이 타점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우리가 매도 가격 정확하게 타겟을 하면서 수익률을 달성했지만 그 다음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서 조정 자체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래서 정확한 타점이 들어가야 된다고 볼 수가 있고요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던 비결이 저는 현재 세력들과 고래들의 지갑을 지속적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. 현재 세력들이 어떤 포지션을 갖고 있는지 또 어떤 알트코인들을 매수하는지 여러분들에게 분석하여 이렇게 알림 서비스를 진행해 드리고 있고, 우리가 이렇게 몇백억에서 수천억까지 투자를 진행하는 이 고래들의 지갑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 브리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무료 브리핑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. 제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여러분들이 꼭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인 010-7409-0438로 여러분들이 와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부자 아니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코인 종목 저한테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타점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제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, 이 기회는 우리가 빨리 행동을 해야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저 편하게 저에게 연락 남겨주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분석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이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저희가 7월 달에 단 하루 만에 가장 큰 수익을 낸 이 하이퍼레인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. 하이퍼레인도 제가 연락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하이퍼레인 매수 신호 알림을 드렸습니다. 당시 상장이 됐는데 세력들이 강하게 매수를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브리핑을 드렸고, 제가 이 상장 코인이기 때문에 매도가 50에서 80% 목표로 실시간으로 타점 안내 도와드렸죠. 보시면 6시 13분에 여러분들에게 매수 알림 드렸고, 10시 13분에 1차 매도 가격 604원에서 매도 알림 드리고, 10시 37분에 800원에 전부 다 매도 신호를 보내드리며 수익률 약 160%를 달성했습니다. 이 구독자분이 이렇게 처음에 믿기지 않았는데 하루 만에 이 수익률이라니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연락을 주셨죠. 하이퍼레인 저도 세력들이 매수하는 걸 보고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수를 했는데요. 여기서 매수를 하고 800원에 전부 다 매도를 진행하면서 160%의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. 이렇게 코인 시장은 늘 기회가 열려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붙잡고 싶고, 제가 이렇게 문자 서비스를 진행하다가 저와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싶은 분들이 많이들 계셔서 제가 이 소통방도 현재 개최했습니다. 저희 소통방 수익률을 보시면 세이코인, 수익, 퍼치, 펭귄, 폴리메시 등 다양한 알통 코인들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, 최근에도 이렇게 아크코인 수익 내면서 많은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수익 인증 남겨주세요. 제가 이렇게 수익 인증 남겨주시면 저 또한 너무 기쁘고, 저는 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볼 때마다 더 큰 행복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렇게 타점 안내 도와드리는 이유는 현재 기회가 크게 열린 시장이기 때문에 제가 이 세력들을 분석해서 매수 타점이 왔을 때 함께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러면서 제 유튜브 채널이 크게 키워줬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기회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봉크코인도 정확한 타점이 왔을 때 제가 여러분들 곁에 이 행운의 파트너로 남아있으니까 제 개인 번호 010-7409-0438로 여러분들이 무료 타점 받아가시고, 코인은 언제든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. 급할수록 돌아간다라는 말이 있죠. 여러분들 급할 필요 전혀 없고, 제가 아무도 알려주지 않은 중요한 꿀팁 말씀해드리자면, 우리가 이 알트코인을 매수할 때 차트를 잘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수많은 정보 싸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현재 사이트는 김프가라는 사이트인데요. 여기 김프를 보시면 마이너스인 모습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. 즉 이 말은 역프라는 이야기인데요. 한국인들의 이 코인 투자 심리가 아직은 크게 낮다라는 겁니다. 그럼 이런 코인 가격은 누가 상승시켰을까요? 바로 해외 투자자들의 강한 매수세로 코인 가격 자체가 이렇게 상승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이 김프가 양수로 전환이 됐을 때 때는 시장이 가열됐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투자를 조심해야 된다고 볼 수가 있고, 또 제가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정보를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현재 보여드리는 차트는 이제 토탈3라는 차트입니다. 이 토탈3 차트는 처음 듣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저항 구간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조심해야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토탈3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나머지 암호화폐들의 시가총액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즉 이렇게 상승을 해야 알트코인들의 펌핑 순환매가 시작된다고 볼 수 있어요. 하지만 지금 시점은 저항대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섣부른 매수보다는 저와 함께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매집 중인 코인들을 적극 공략해서 수익 자체를 지속적으로 쌓아야 된다고 볼 수 있어요. 즉 정확한 타점이 필요하다라는 건데 제가 그 타점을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타점 받으면서 함께 수익 내고 싶은 분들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-7409-0438로 여러분들이 부자 아니면 갖고 있는 코인 종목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정확한 타점 짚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문자 보내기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구글폼이 있는데요. 이 구글폼을 여러분들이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기타 사항이 있습니다. 실시간으로 뉴스를 받으며 제가 아까 보여드린 이 무료 텔레그램 방 함께 입장하고 싶은 분들 여기 클릭해 주시면 되고, 현재 투자에 있어 고민이 많으실 수밖에 없는데 고민이 되시는 분들 무료 10분 투자 상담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꼭 참고해 주세요. 여기서 선택사항을 고르시면 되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여기다 남겨주셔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러분들 정말 잘 따라오셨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